오늘 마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은 이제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이죠. 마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팔 절에 보면은 한 청년이 흰 옷을 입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오 절에 보면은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것이니라. 예수가 살아나셨다. 그것을 흰옷 입은 청년, 천사죠. 천사가 분명히 일러줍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죠. 마리아가 가서 함께 있던 사람들이 슬퍼하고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죠. 예수가 살아나셨다. 그러니까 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듣고도 믿지 않았다. 믿음이 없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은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제자죠. 두 제자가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 두 제자에게 나타나시니 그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예수가 살아나셨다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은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님이 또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죠. 그리고는 그들의 믿음 없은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 그랬어요. 두 가지를 꾸짖으셨는데 왜 내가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믿지 않느냐? 믿음이 없는 것, 그 다음에 마음이 완악한 것, 마음이 돌처럼 딱딱해져 있는 이것, 서로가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대하지 않는 것, 이것을 꾸짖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아, 믿음이 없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자기의 삶의 주님, 그리고 인생을 걸었던 예수님, 그분이 살아나실 것을 그렇게 여러 번 생전에 얘기하셨는데도 막상 예수님이 죽고 나니까 이제 모든 게 다 끝났다라고만 생각을 했지, 예수님이 생전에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보고도 믿지 않았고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이렇게 없었구나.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을 하시죠. 십육 절에 보면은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둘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사람은 구원 대신에 정죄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표적을 주시느냐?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게 될 것이다. 새 방언을 말하게 될 것이다. 뱀을 집어 올리게 될 것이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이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낫게 될 것이다. 이런 표적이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게 되리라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셨다, 승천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 보면은 마가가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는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전파했다라는 거예요. 주께서 그때그때마다 함께 역사하셨다. 그 따르는 표적들이 있었다. 표적이 뭐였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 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을 때마다 낫는 치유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표적들이 따랐다라는 겁니다. 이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이런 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부활했다라는 것을 온 세상에 확실히 증언을 하셨다. 제자들이 그 증인이 되어서 이 표적들을 계속 행했다. 그리고 이 표적은 우리가 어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 마가복음의 마지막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표적, 이 표적은 오늘도 변함없이 영원토록 동일하게 나타난다. 그런 약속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믿음을 분명히 가집시다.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만이 이깁니다. 믿음만이 우리를 승리하게 해줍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믿는 사람들만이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들이 나타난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가 그 표적입니다. 새 방언을 말하는 게 그 표적입니다. 뱀을 집어 올리는 게 그 표적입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게 그 표적입니다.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은즉 낫는 치유의 역사가 그 표적입니다. 이 표적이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그때와 똑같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너에게 이런 믿음이 있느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표적을 우리들이 오늘 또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온 세계에 증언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오늘 또 저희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주님, 우리들에게 꾸짖고 계시는 것을 저희들이 이 시간 통절한 마음으로 회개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너무 완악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돌처럼 딱딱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오늘 또 우리의 삶을 주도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이 믿음은 나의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내가 주 예수께 온전히 내어 맡길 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믿음만이 우리가 문제와 상황과 질병과 고통과 역경과 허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실상, 보이지 않는 것을 내다볼 수 있는 실상, 그 실상을 바라보는 믿음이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오늘 또 우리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을 내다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나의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음, 부활의 믿음을 오늘 나의 믿음으로, 나의 믿음의 현 주소로 아멘하며 받아들입니다. 이제 내 믿음으로, 내 믿음으로 연약하게 넘어지며 쓰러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끌어 가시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주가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 누가 마가복음 십육 장 주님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선포합니다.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가 말씀하신 대로 주님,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오늘 또 이런 표적들을 행할 것입니다. 곧 나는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새 방언을 말합니다. 뱀을 치워 올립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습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낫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 표적들을 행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이 나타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우리들이 회복합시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하셨으니 표적을 우리들이 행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뱀도 집어 올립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우리들이 표적을 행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낫는 치유의 역사를 우리들이 베풉시다. 오늘 또 이런 복음의 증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합심으로 믿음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오늘 또 우리들이 아멘하며 예수님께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또 교회 공사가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주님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모든 일하시는 분들과 기도하는 교인들, 그리고 주님의 이 교회가 아름답게 일구고 가꾸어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들의 재정의 축복이 넘쳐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 또 병든 환우들과 또 병상에 누워있는 이들, 그리고 병원에 가는 분들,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손상당한 기능과 장기와 신경과 세포와 혈관과 혈압과 혈류와 그리고 시력과 또한 뇌와 뼈와 관절과 골수, 척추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라고, 모든 부인과 그리고 또 신경, 외과 그리고 모든 우리들의 암들까지도 깨끗하게 성령의 불로 소멸시켜 주시라고, 표적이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병든 우리들의 육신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얹어주실 때 깨끗이 완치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믿음으로, 내 믿음은 연약합니다, 주님의 믿음으로 우리가 실상을 붙잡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유학을 떠나는 우리 형석이, 또 유학 중에 있는 우리 재용이와 또 서연이, 그리고 해외 생활, 그리고 타지 생활, 그리고 또한 우리 근무 중인 이들, 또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기도 제목들 진학, 진로, 진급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가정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에 살펴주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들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결실을 맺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그 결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길은 멸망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니 그 길은 막아주시라고, 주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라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또한 이십구일 극동방송 초청 가을 부흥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간증과 찬양 콘서트를 통해서 아름다운 이 교회의 리모델링이 주님께 올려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당회와 위원회, 재직회와 부서와 사역팀들, 그리고 신도회와 목장들, 또한 교육부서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와 또한 부교역자들과 그리고 모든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한마음으로 주를 위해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 믿음을 붙잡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 제단에 나온 우리 성도들의 마음 마음 주님이 아십니다. 딸아, 내가 안다. 아들아, 내가 알고 있다. 주님이 알아주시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길은 열립니다. 이 시간에 함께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앞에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기도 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생명의 복음, 생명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오 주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말씀에 근거에서 오늘 또 우리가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믿음에 굳게 서서 이 시간 표적을 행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 앞에 있는 귀신들을 내어 쫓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귀신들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합니다. 오 주여, 오 주여, 천국의 언어로 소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뱀을 집어 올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원수 사탄 마귀, 아버지 하나님, 오 주님, 발로 짓밟고 아버지 으깨며 아버지 어떠한 사탄의 역사도 우리 교회 안에 범접하지 못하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들의 마귀의 역사가 사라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혼의 생각에, 말에, 행동에 오 주님, 귀신 역사가 사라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어떤 해도 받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해도, 어떤 재난도 나를 해치지 못하게 막아주시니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픈 부위에 손을 얹습니다. 주님, 말끔하게 치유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이미 믿음으로 나았습니다. 나는 이미 믿음으로 나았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가 채찍에 맞으실 때 너희는 이미 나음을 얻었느니라. 나는 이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내 모든 질병도 다 그때 가지고 가셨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연약한 것은 주님 십자가 아래 다 가져가시고 주님께서 부활하시면서 나에게 가장 새로운 장기와 기능과 세포와 또한 새로운 뇌와 새로운 폐와 새로운 몸으로 우리들에게 변화시켜 주시고 거듭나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수치가 정상화되었습니다. 모든 장기가 새로워졌습니다. 모든 기능이 아버지 회복되었습니다. 모든 면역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모든 나쁜 세포가 제거되고 치유의 세포로 왕성하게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는 대로 될지어다. 믿는 대로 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